안녕하세요.
네, 원장님.
음, 대표님 지금 세 번째 관리 이제 하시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음. 네, 여기 좀 보형 한 개 살짝 올라온 것도 있고 한번 제거를 해보고 안쪽 상황을 한번 볼게요.
네, 제가 실, 이거 젤 보형한 상태로 바닷물이고 막 수영장인가 그 필리핀에 놀러 갔다 와가지고 거기서 좀 잘라냈어요.
네. 아, 아이고, 잘하셨어요.
안 돼서. 네.
<laughs> 잘 말려는 주셨죠?
아마 못했을 겁니다.
<laughs> 아마도 <laughs> 한번 제거하고 안쪽 상황을 볼게요.
네. 네.
안쪽에 전체적으로 좀 들려 있는 것 같네요.
네.
어, 잘 안 말려주신 티가 많이 나네요. <laughs>
그러게요.
그러게요. 그래도 애초에 떠있던 부분 제외하고는 재생을 잘 해서 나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
네.
음. 조금 불편해 하시는 것 같으니까 너무 무리해서는 안 갈아놓을게요.
네.
발톱이 들렸다가 밑에 뿌리 쪽이 그 남아있던 발톱 쪽이 조금 파고들면서 안으로 이렇게 박혀 들어갔어요.
네.
그래서 오늘 보형을 약간 모양을 밖으로 조금 살짝 빼서 넓게 해드릴게요.
네.
근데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진짜 잘 말려주셔야 돼요. 지금 물놀이도 하고 어, 잘 안 말려주셔서 발톱 많이 눅눅한 상태거든요.
네.
<laughs>
사실 나도 막 원장님들이랑 얘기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고객님들 상담해야 되고 막 이렇게 저도 잔소리 하잖아요, 원장님들한테.
음, 맞아요.
근데 내가 지금 이 발톱 관리 삼 일차인데 잔소리를 계속 듣네요.
<laughs> 근데 저희도 그래요. 저도 손님들한테 잔소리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면서 대표님 근데 제품 잘 안 발라주셨죠? 잘 사용을 하셨으면은 이만큼만 자라있지 않았을 것 같은데. 점점점.
그러네요.
음. <laughs> 음.
음. 네.
네, 이 어색한 웃음.
열심히 바를게요.
네, 꼭 잘 발라주세요.
네.